스마트폰 어플로 수업하기. 이번 시간에는 움직이는 이모티콘 기본편에 이어서 응용편으로 다양한 효과와 도구를 활용하여 이모티콘을 제작해 보겠습니다. 준비되었다면 이비스 페인트에 접속하여 나의 갤러리에 들어가 주세요. 기존에 그렸던 이모티콘을 불러와 응용 효과를 넣어 보겠습니다. 레이어 창을 누르고 기존에 그린 레이어를 복사해 주세요. 네모칸 안에 플러스 모양이 있는 버튼을 누르고 레이어 복제하기를 선택해 주세요. 같은 레이어가 두 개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복사된 레이어를 선택하고 도구창에서 필터를 눌러 마음에 드는 효과를 선택해 주세요. 여러가지 효과를 눌러 적용시켜보고 연속성이 있게 움직일 수 있는 필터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저는 색수차 효과를 선택해 약간의 색번짐 효과를 주겠습니다. 효과가 적용된 이 번 레이어를 복사하여 삼 번 레이어를 만들어주세요. 삼 번 레이어를 선택하고 또 다른 연속성 있는 효과를 적용해보세요. 저는 색수차 효과의 수치를 조정하여 색번짐 현상을 조금 더 강하게 해보겠습니다. 완성된 삼 번 레이어를 선택하고 복사하여 사 번 레이어를 만들어주세요. 사 번 레이어에도 연속성 있는 효과를 적용하여 보겠습니다. 같은 방식으로 여러 개의 레이어를 만들어 효과의 변화에 의해 이모티콘이 움직이는 것처럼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도 여러가지 효과를 충분히 탐색하여 효과가 연속성 있게 보여질 수 있도록 적용시켜 보세요. 저는 십 번 레이어까지 만들어 강아지가 색번짐에 의해 흔들리고 지직거리다가 흩어지는 모습을 표현해 보겠습니다. 원하는 만큼 레이어를 만들고 효과를 넣었다면 각 레이어를 사진첩에 저장해주세요. 저장할 레이어에 눈만 켜고 다른 레이어의 눈은 꺼둔 상태에서 하나씩 큰 이미지로 저장해봅시다. 십 번 레이어까지 한 장씩 저장해보겠습니다. 레이어를 모두 저장한 후 이미지 플레이 어플로 들어가 이모티콘을 움직이도록 만들어 봅시다. 자동으로 사진 업로드 화면이 뜬다면 저장한 사진을 순서대로 눌러 업로드 해주세요. 자동으로 뜨지 않는다면 사진 또는 카메라 모양 버튼을 찾아 눌러준 다음 순서대로 선택한 다음 만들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업로드된 움직임을 확인하고 원하는 속도를 조절해주세요. 속도 이외에 텍스트 넣기, 효과 주기, 자르기, 회전 등의 부가적인 기능을 활용하여도 좋습니다. 편집한 내용이 마음에 들면 다음 버튼을 눌러 고화질 지아이에프 이미지로 저장해주세요. 사진첩에서 저장된 이모티콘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각종 자도구를 활용하여 강아지의 선글라스에 반짝이는 효과를 넣어보겠습니다. 일 번 레이어에 강아지를 복사해 이 번 레이어를 만들어주세요.
이번 레이어의 위에 강아지 코를 중심으로 대칭자를 배치해 주겠습니다. 선글라스의 빛 효과를 주기 위해 도구창에서 브러쉬를 선택하고 노란색을 선택하겠습니다. 자 도구에서 방사형 자를 선택하여 한쪽 선글라스 중심에 배치해 보겠습니다. 적당한 위치에 배치한 후 브러쉬 크기와 색을 한 번 더 점검하여 선택하고 자를 따라 그려보겠습니다. 대칭자를 중앙에 배치하였기에 한쪽을 그리면 자동으로 나머지 한쪽이 그려져 있습니다. 선글라스의 노란색 빛을 완성하고 주황색 빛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 번 레이어를 선택하고 같은 레이어를 복제해주세요. 이미 완성된 노란 빛깔 선글라스의 투명도를 조절하여 연하게 한 후 노란 빛깔의 위치를 참고하여 다음 선글라스의 빛깔을 그리겠습니다. 방금 복사해둔 이 번 레이어를 선택하고 방사형 자를 선글라스에 위치시켜주세요. 이번에는 주황색으로 빛을 그려보겠습니다. 연하게 보이는 노란 빛깔 사이로 교차되도록 빛을 그려보겠습니다. 다음은 같은 방식으로 초록 빛깔 선글라스를 그려주겠습니다. 일 번 레이어를 복제하고 복제된 레이어를 노란 빛깔 선글라스 아래로 위치시켜주세요. 브러쉬의 색을 초록색으로 설정한 후 연하게 비치는 노란색 빛과 겹치지 않도록 그려주겠습니다. 모든 레이어의 투명도를 백 퍼센트로 맞춰주세요. 이제 낼름거리는 혀를 그려보겠습니다. 초록빛 레이어를 선택하고 대칭자를 배치한 후 혀를 그려보겠습니다. 페인트 통을 이용하여 혓바닥 색도 붉게 넣어주겠습니다. 다 그린 후 초록색 빛깔 선글라스 레이어의 투명도를 조절하여 연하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혀를 낼름거리기 위해서 주황색 빛 선글라스 레이어는 건너뛰고 노란색 빛깔 선글라스 레이어의 혓바닥을 그려주겠습니다. 다음은 콧잔등의 불빛이 비친 느낌을 각 선글라스 색으로 그려주겠습니다. 모두 완성하였다면 저장할 레이어에 눈만 켜주고 각 레이어를 사진첩에 저장해주세요.
모두 저장한 후 이미지 플레이 어플에 접속해주세요. 사진으로 만들기 버튼을 누르고 방금 저장한 그림을 순서대로 선택하여 만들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움직이는 이모티콘의 속도를 조절하고 부가적으로 텍스트, 효과 주기, 자르기, 회전 기능 등을 활용해 편집해 봅시다. 편집한 내용이 마음에 든다면 다음 버튼을 눌러 고화질 지아이에프 이미지로 저장한 후 사진첩에서 확인해 보세요. 이렇게 반짝이는 선글라스를 끼고 혀를 낼름거리는 강아지 이모티콘이 완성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응용편을 적용하여 여러분만의 창의적인 이모티콘을 제작해보세요.